우리 북남 사이의 이런 그 관계를 보다 이제 촉진시키는데 좋은 계기가 됐으면 하는.
황병서, 최룡해, 김양건 등 북한 대표단이 웃으면서 돌아간 지 하루 만에 북한 선전 사이트에는 박 대통령 비난글이 또 올라왔습니다. 내용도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박 대통령이 지난달 유엔 총회에서 북한 인권 문제를 언급한 것을 두고 여성을 비하하는 표현까지 동원해 원색적으로 비방했습니다. 기고문 형태로 올라온 글이라곤 하지만 우리 민족끼리는 김양건 비서가 담당하는 통일전선부 산하 기관이라는 점에서 그 의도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북한의 이중성을 보이는 것은 고도의 심리전으로서 우리 측의 반응을 탐시해보려는 전략적 의도가 담긴 것으로 분석합니다.
조총련 기관지 조선신보는 황병서 등 고위급의 방남은 최고 영도자의 결단으로 가능했다며 이제 공은 청와대로 넘어갔다고 주장했습니다. 자신들은 할 만큼 했으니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응답할 차례라며 떠넘기기식 공세를 편 겁니다. 북한이 비록 노동신문 등 공식 매체를 통해서는 대남 비방을 자제했지만 여기저기서 터져나온 남측에 대한 공세는 그들의 진정을 의심케 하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손효주입니다.
리포트 보시고 좀 황당합니다. 바로 어저께 엊그저께 박근혜 대통령께 따뜻한 인사를 전한다던 사람들이 원색적 비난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저는 뭐 그렇게 놀랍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보면 이 남북 대화 하자 하고 그 다음 날에 미사일 쏘고 어떤 이런 이중성이라고 아까 뭐 이거 리포트에도 나왔었는데 그런 패턴적인 행동을 보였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저는 오히려 좀 방점을 찍자면은 뭐 북한의 3인방, 쓰리톱이라고 하죠. 김양건, 최룡해, 또 황병서 정치국장 세 명이 다 우리나라 아시안게임 폐막식에 왔다. 여기에 좀 의미를 좀 두고 싶습니다. 어쨌든 김정은 정권 하에서 우리 박근혜 정부와 대화를 좀 하고 싶다라는 그런 의도는 충분히 읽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김 변호사님, 오늘까지 상황을 보면 가장 크게 성공한 사람이 좀 김정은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통큰 결단을 내리고 평화의 무슨 사도가 된 것 같거든요.
네. 일단 의도된 걸 다 달성한 거죠.
의도됐다고 보시는 거죠?
김정은 입장에서 첫째는 내부 체제 단속을 확실하게 한 거고. 거기 왜냐면 바로 이제 아시안게임 폐막식 참석했다는 걸 보도를 했잖아요. 북한에서. 거기다가 자기들이 좋은 성적을 얻었다. 이게 다 김정은의 체육 영도 때문이다. 이런 걸 보도하면서 내부 단속을 했고. 또 하나는 북한 입장에서는 우리나라에게, 남한에게 공을 던진 거죠. 자, 우리가 갔다. 이렇게 핵심 3명이 가서 뭔가의 물꼬를 틀라고 했으니 이제는 니네가 답할 테다. 조금 전에 그 기고문에도 나왔지만 뭔가를 오이사 조치 해제라든지 금강산 강산 재개라든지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풀 수 없었던 거를 풀어라는 어떤 무언의 압박으로 볼 수도 있고, 역시 국제사회에서 나는 이렇게 평화를 위하는 사람이다라는 어떤 메시지, 그것이 얼마나 효과를 거둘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간에 북한이 원하는 세 가지는 현재까지는 달성해 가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예.
그런데 방금 말씀하셨듯이 김정은을 띄우기 위한 거다라고 하면 아시안게임에서 북한의 성적이 괜찮았습니다. 엄청나게 북한에 가서 환영을 받았다. 이것도 연장선에 있다고 봐야겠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건 첫째, 내부 체제 단속이라는 거죠. 아시안게임 우리가 좋은 성적을 거뒀고 그것은 김정은 때문이고, 그래서 우리 북에서 어떤 핵심 3인방이 남한에 내려가서 직접 선수들을 격려했다는 것을 보도함으로써 본인들의 어떤 내부 체제 단속이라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인 거고, 그거는 확실하게 달성한 거로 보이죠.